네, 올림픽 내일도.
내일도 올림픽?
예. 와, 된다.
저 하나 야, 이쪽은
아, 저기 들어가 볼 아니야.
아.
너무 안 오길래 왠지 사라졌다. 분명히 절로 갔다.
혼자 먹으러 갔다.
어, 갔다.
어.
100%다.
여기 뒤에서 나도 깜짝 놀랐어.
어이구. 회사에서?
빨래 해줄 거지?
네. 회사에서 해드릴게요.
아, 아버지 빠지 하셔?
아니, 빠지를 하시는 게 아니라 아버지 회사에서 양평 그 계곡 사이에 땅을 통으로 사갖고 거기다가 그 배를 하- 그 집을 하나 띄워놨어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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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수지 통으로 사서.
응, 응.
방갈로 뭐 그런.
예, 방갈로처럼. 그래서 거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막 하는데 엄청 프라이빗하지 아무도 안 들어오니까.
좋다, 좋다, 좋다. 음.
밥 하나 시킨 거야?
아, 두 개 시켰는데?
일어나서 먹어.